저는 영어 교육 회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영어 유치원은 안 보내고 있고요. 대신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영어 영상을 보여줘요. 영어 측면에서 봤을 때는 무조건 많이 보여주는 게 좋긴 하지만 미디어 노출이 또 안 좋은 점도 있으니까 시간 되면 일주일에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보여주고요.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유튜브에 좋은 영상들 되게 많거든요. Blippi, Daniel Tiger's Neighborhood 이렇게 좀 쉬운 영어로 된 영어 영상을 보여줘요.
Steve and Maggie.
영어 원서는 당근에서 중고로 사거나 아니면 웬디북이라는 데에서 이제 새 거로 구입을 할 때도 가끔 있고 하루에 한두 권 정도 읽어주고요. 유명한 원서들은 유튜브에 이제 검색해보면 나오기도 해요. 저는 따로 막 음원까지 구하는 거는 너무 귀찮아가지고. 저희 첫째 아이가 여섯 살인데 캐스 영어 하냐고 종종 질문을 받거든요. 제가 화상영어를 운영하고 있지만 저희 아이는 화상영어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 지금 너무 어리고 아이들은 인풋이 좀 충분히 쌓이고 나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른도 이건 마찬가지인데 화상영어를 하면 인풋을 꼭 같이 쌓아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화상영어 안에 물론 인풋도 들어있죠. 이제 원어민 선생님이 계속 말을 하니까 인풋이 들어있지만 그래도 아웃풋을 좀 더 목적으로 하는 게 화상영어이기 때문에.